에서 나오는 어벤져라는 차량입니다.
어벤져.
네, 어벤져.
이건 완전 전기차. 언제 출시됩니까?
출시는 지금 이제 해 있는 상태고 11월 달부터 이제 고객들한테 인도가 될 예정.
예. 이런 거 대충 가격은 어떻게?
차량 금액은 지금 5,290하고 5,690인데 차량 그다음에 프로모션이나 그다음에 저 뭐지 저 국가 보조금 받으시게 되면은 5천만 원 초반, 4천만 원 중반으로 차량을 받으실 수 있어요.
저쪽 차는 같은 기종이.
네, 이거는 이제 푸조 지프라는, 푸조 2008이라는 모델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대구 지역 같은 경우 3,450, 경북에 3,300으로 차량 인수가 가능하세요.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고.
위에 거 이겁니까?
예. 지금 3천만 원대로 구입하실 수 있는 유일한 수입차라고 보시면 돼요.
이쁘네요.
2008이고, 예.
푸조 2 2008. 이쪽에는
이거는 지프의 어벤져라는 차량.
어벤져.
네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